안녕하세요. 꿈벗 일기이자 연구원 일기인 홍승완입니다. 저는 오늘 스승 구본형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스승이 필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구본형을 만나 인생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누군가 제게 어느 학교 다녔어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구본형. 훌륭한 스승은 존재 자체가 학교입니다. 구본형은 최고의 학교였습니다. 저를 포함해 많은 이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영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늘 궁금했습니다. 구본형에게 같은 질문을 한다면 그는 어떻게 답할까? 구본형에게도 스승이 있었을까? 제가 찾아보니 여러 사람이 후보로 등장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세 인물이 있었, 있습니다. 구본형의 첫 번째 스승은 역사학자인 길현모 서강대학교 명예교수입니다. 구본형은 길현모 교수를 나의 영혼을 일으켜 세운 스승으로 오랫동안 존경했습니다. 두 사람은 대학에서 처음 만났는데요. 길현모 교수는 젊은 구본형에게 역사와 인문학에 대한 떨림을 선사했습니다. 무엇보다 언행일치의 삶으로 훌륭한 스승의 본을 보여주었고 구본형의, 구본형에게 나도 누군가의 좋은 스승이 되고 싶다라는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실제로 구본형은 길현모 교수가 자신을 처음 만났을 때의 나이가 되었을 무렵 제자, 즉 연구원들을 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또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국의 경영사상가 찰스 핸디는 구본형이 일 인 기업을 시작하는데 등불 같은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구본형은 이천 년 회사를 나와 일 인 기업인 구본형 변화경영 연구소의 문을 열었는데요. 그때 찰스 핸디를 역할 모델로 삼았습니다. 찰스 핸디는 그보다 이십 년 빠르게 일 인 기업을 시작한 선구자였고 구본형의 표현을 빌리면 두 사람의 커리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일치했습니다. 구본형은 핸디의 책을 탐독하며 포트폴리오 인생, 에우다이모니아 등 중요한 영감을 받았습니다. 세계적인 신화학자인 조셉 캠벨은 구본형이 책으로 만난 최고의 스승이자 친구, 즉 사우였습니다. 구본형은 캠벨에 대해 내가 그이고 그가 곧 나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그를 사랑했습니다. 캠벨은 연구원 커리큘럼의 필독서로 가장 많이 포함된 저자였고 그의 핵심 사상인 영웅여정과 블리스에 관한 통찰은 구본형의 저서와 연구원 제도에 뚜렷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구본형에게 길현모와 찰스 핸디와 조셉 캠벨은 진정한 나를 비추는 거울이자 삶, 삶의 방향을 비추는 등대 같은 스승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이들이 존경하는 구본형은 어떤 스승이었을까요? 스승 구본형의 본질은 네 가지 단어로 함축할 수 있습니다. 경청, 질문, 이야기, 소식의 불꽃. 먼저 구본형은 탁월한 경청자이자 질문가였습니다. 그는 눈 두 개, 귀 두 개, 입 하나의 법칙에 충실했으며 스스로를 질문하는 사람이라 부르곤 했습니다. 누군가가 조언을 구하면 먼저 상대에게 다양한 질문을 하고 늘 귀를 기울였지요.
구본형은 답을 주거나 문제를 풀어주는 대신 이야기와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에게는 이야기야말로 가장 인간적인 설득의 방법이어서 좋은 이야기로 마음을 무찔러라가 그의 첫 번째 강연 철학이었습니다. 세월이 젊음에게, 깊은 인생과 같은 책을 보면 그가 얼마나 뛰어난 스토리텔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구본형은 부지깽이라는 별칭을 즐겨 사용했는데요. 누군가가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중에 어둠 속에서 헤맬 때 우연한 소식의 불꽃이 되는 걸 자신의 역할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경청과 질문, 이야기와 언행일치의 본보기로 인생의 미궁에 빠진 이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스승에게 배우는 방식은 크게 사사와 사숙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사사는 스승을 직접 만나서 가르침을 받는 방식이고, 사숙은 만날 수 없는 스승을 책과 작품 등을 통해 마음으로 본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는 우리가 구본형을 사숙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독서, 글쓰기, 여행, 감정이입. 구체적으로 구본형을 어떻게 사숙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은 온라인에 올려둔 스승 구본형 풀버전 발표와 온라인 자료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본형은 혼자 쓴 책 기준으로 총 열아홉 권을 출간했습니다. 책에서 다룬 주제는 자기경영부터 조직경영, 일 인 기업, 관계, 신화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채롭습니다. 구본형을 사숙하는 방법도 다양한데요. 그 출발점은 그가 남긴 책입니다. 스승 구본형의 네 가지 본질도 그의 책을 통해 언제든 만날 수 있습니다. 구본형의 책 가운데 가장 끌리는 책을 한 권만 골라서 책을 읽으며 그와 마, 마음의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구본형을 사숙하는 출발점입니다. 이것으로 스승 구본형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구본형 변화경영연구소 일 기 연구원 홍승완입니다.